2등급이 현재 본인이 맞는 애들의 특징은 첫 번째, 거의 반에서 한 3등에서 한 5등 정도를 꾸준히 찍었을 거야. 아니면은 공부양이 암기 쪽으로 좀 많이 나와서 시험 기간 때 특별히 많이 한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수학 같은 경우는 중학교 때 상위 등급이 나왔을 거야. 물론 고등학교 때 등급 나오는 거랑은 차이는 많이 없어요. 내가 맨날 지론을 얘기하는 게 중학교 때 100점 맞는 애가 고등학교 때 몇 점 맞을지 알 수가 없거든? 어떻게 공부를 했냐에 따라 달라요. 그러니까 중학교 때 점수가 조금 안 나오더라도 고등학교에서 많이 쓰이는 이 문제에 대한 분석, 그리고 식 세우기, 정보 찾기, 그리고 논리구조 잡기, 이런 식으로 어려운 문제 위주로 공부를 한 친구들은 당연히 고등학교 가서도 꾸준히 2등급 이상 유지가 됐겠지만 중학교 때 그렇게 공부를 하지 않고 그냥 일반적인 동네 학원 혹은 뭐 인강 같은 거 보면서 공식 외우고, 그리고 문제 해설지 보면서 딱딱 풀고, 그 해설지에 나와져 있는 풀이를 그대로 외우는 학생들, 이렇게 하면은 사실은 중간고사, 기말고사 같은 경우는 중학교 때는 점수가 나오는데 거의 고등학교 때는 안 나오지. 그러니까 내가 제일 많이 봤던 부류가 그런 부류야. 그러니까 부모님들도 말씀하시는 게 우리 애는 중학교 때까지 계속 95, 100점을 맞았는데 왜 고등학교 첫 시험 때 60점을 못 넘죠? 왜 70점 언저리가 나오죠? 되게 간단한 이유야. 그러니까 가르치는 사람 철학도 중요한 건데, 대부분 이거는 좀 위험한 얘기일 수도 있지만 대부분 중학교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까지 애가 고등학교 때 어떻게 공부를 하겠다, 적응을 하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가르치시지는 않아. 그러니까 현재 얘가 이 문제를 풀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현재 얘가 시험을 봤을 때 맞을 수 있게끔 지도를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고등학교에서는 한 문제를 설명을 할 때도 되게 많은 개념이 들어가고 본인이 그 개념을 바탕으로 이 식을 세울 수 있느냐 이걸 주목을 하는데, 중학교 때는 그렇게 식 세우고 하는 데는 오래 걸려. 그럼 선생님 피곤하단 말이야. 뭐 굳이 내가 얘를 고등학교 때까지 생각할 필요가 없잖아. 그러면 다 풀어준다든가 아니면은 해설지를 바탕으로 얘기해준다든가 애들한테 공식을 알려준다든가 이렇게가 되겠지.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지금 2등급이 꾸준히 나오고 있다는 건 무슨 얘기냐면은 그나마 공부 양이 많이 나왔다는 거야. 그리고 학원에서 시키는 거를 100% 이수한 거야. 그러니까 숙제 양이 엄청나게 많았던 학원이겠지, 대부분들이. 수학에 대해서도 뭐 크게 불안감 이런 거보다는 아마 선행도 적당히 돼 있는 상태일 거고, 현재 1등급이 나오는 애들이 제일 많이 나오는 그 루트는 내가 봤을 땐 그래. 현재 우리 학원생 중에도 한 명 있는데 중학교 3학년 때 미적분이 들어가면 돼. 이러면 1등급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커. 이거는 일반적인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사교육에 많이 의지를 하는 학생들. 그러니까 자기주도 학습이 너무 잘 돼 있어서 학생 자체가 스스로 공부를 재밌어하고, 그리고 학습 의욕이 높고, 이런 학생들은 제외야. 이런 학생들은 선행 유훈을 떠나서도 내가 봤을 때는 2등급 밖으로 잘 안 밀려. 본인이 공부하는 이유를 알고 공부에 흥미를 느끼고 자기가 계획을 세우고 사교육을 필요한 만큼만 받는 학생 같은 경우에는 예외야.
내가 얘기하는 학생들은 본인의 의도를 갖고 사교육을 받는 게 아니라 부모님이 보낸 사교육, 그리고 그 사교육 학원에서 엄청나게 많은 양을 지도해줬고, 여러분들이 그 프로그램을 다 이수한 학생들에 한해서는 아마 고등학교 때도 공부양이 유지가 됐다면은 계속 2등급이 나올 거야. 근데 아마 좀 답답할 거야. 뭐가 답답하냐면은 안타깝게도 그렇게 공부하는 학생들은 2등급 언저리가 다야. 1등급이 나오지가 않아. 1등급이 나오기 힘든 이유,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은 1등급은 100점 방지용 문제들 아마 최대 3문제 정도 될 텐데, 이런 문제들을 해결을 하냐 못하냐에 따라서 1등급이냐 아니냐 갈리는 건데, 우리 학원의 중학교 3학년 같은 경우에는 고등수학 하랑 수원을 병행을 하고 있어. 그리고 고등수학 상은 일주일에 한 학교씩 실제로 학교 기출을 풀리고 있어. 이렇게 되면은 보통 학교 기출이 못해도 한 200학교에서 한 300학교, 1년 뒤에 고등학교에 들어가기 전까지 이미 실제 고등학교에서 본 학교 시험을 보통 200번에서 300번을 보고 들어가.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학교에서 백점방지용으로 물어보는 문제들 한 두세 문제를 제외하고는 나머지 한 15문제에서 한 18문제 같은 경우에는 보자마자 답이 나와. 그러니까 시간이 남아. 고등학교 1학년 50분 시험 보는데 거의 대부분의 문제가 한 번에 다 접근이 돼. 계산도 반복적으로 잘 돼 있고. 그럼 이 학생들은 상대적으로 많은 시간을 상위 등급 문제, 100점 망종 문제에다가 투자할 수가 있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그게 안 되는 거야. 지금 2등급 계속 포지션에 머무르는 친구들은 그게 안 되는 거야. 이미 지금 2등급 포지션에 있는 학생들보다 너무나 많은 이 반복 과정을 거쳤어. 수학적으로도 사고하는 거나 문제 접근, 그리고 뭐 논리 세우기 이런 것들이 너무나 많이 반복이 되는 상태이기 때문에 사실적으로는 역전이 안 나온다고 봐, 나는. 선생님이 얘기하는 건 뭐냐면은 그렇다고 2등급이 1등급이 될 수 없다라고 얘기하는 건 아니야. 상대적으로 많이 힘들다는 거지. 그럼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러분들이 현재 고등학교 1학년이냐 고등학교 2학년이냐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고등학교 1학년이면은 공부 양 자체가 여러분들 이미 그렇게 한 친구들이랑 똑같이 프로그램을 짜야 돼. 지금 기존에 하고 있는 공부는 유지하되, 그리고 걔네들이 중학교 3학년 때 했던 것들을 여러분들이 시간을 내서 따로 해야 돼. 이거는 내가 단언하는데 여러분들 절대로 지금 학원에서 시키는 양만 그냥 기본 진도만 해갖고는 1등급 못 찍어. 이건 내가 단언해. 지금까지 내가 무수히 많은 학생들을 봤는데 아무리 강사가 뛰어나고 아무리 학생이 공부를 많이 해도 애들이 중3 때 했던 프로그램들 그런 것들을 같이 병행하지 않으면은 절대로 수학은 2등급이 유지가 되는 학생들은 1등급이 나오지 않아. 그리고 고등학교 2학년이면은 이건 더 심각한 문제야. 할 게 너무 많아. 문과든 이과든 지금 진도 나갈 게 엄청 많아. 근데 이제 여러분 답답한 건 그거야. 진도를 나가는 건 중요하지 않아. 그러니까 개념은 쉬워. 여러분들 어려워하는 게 뭐야? 개념이 아니야. 개념을 문제에 적용시키는 거 아니야. 개념을 문제에 적용시켜서 그걸 해결하는 건데, 그러면 개념을 문제에 왜 적용 못 시키냐? 아까 얘기했던 거랑 똑같은 이유야. 고등학교 1학년 문제나 상위 문제나 고등학교 2학년 상위 문제나 접근 방식이 똑같아. 결국에는 내용이 달라진 거야. 고등학교 1학년 때는 다항식을 물어봤던 거고 고등학교 2학년 때는 삼각함수를 물어보는 거야. 문제 접근하는 방법은 똑같아.
고등학교 1학년 때 그 상위 레벨 문제를 해결을 못했기 때문에 여전히 유지가 되는 거야. 이렇게 쭉 가서 여러분들 고3 때까지 역전 거의 안 나옵니다. 내가 지금까지 봤던 학생들 중에서 역전이 나온 케이스는 두 케이스밖에 없어. 고등학교 2학년이. 고등학교 1학년 거를 다 반복을 하고, 그러니까 상위 문제집들, 그리고 프로그램 자체를 여러분들이 실제 진도를 나가는 거 플러스, 그러니까 공부량이 엄청나. 어쩔 수가 없어. 고등학교 2학년 거, 선생님, 고등학교 2학년 거 하기도 바빠 죽겠는데 어떻게 고등학교 1학년까지 안 했던 거 그 심화과정까지 다 해요? 안 해도 돼. 다만 1등급 안 나와. 내가 단언하는데 1등급 절대 안 나와. 고등학교 1학년 심화 과정을 다 이수하지 않고 넘어간 학생들이 고등학교 2학년 때 1등급을 찍은 사례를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선생님들을 직접 만나보시고 최소한 30분 이상 상담을 하셔야 돼요. 물어보세요. 내가 수업을 받을 반이 10명이 넘는지 첫 번째. 두 번째, 내가 나를 가르칠 선생님이 고3 이과까지 수업을 현재 하고 계신 선생님인지. 그 세 번째, 내가 1등급을 맞는데 정확한 진단과 프로그램이 나올 수 있는지, 그리고 반드시 1등급이 나오는 학생들을 지도를 할 수 있는 선생님인지, 이것들을 판단이 된다면은, 그리고 그거를 확실히, 그건 여러분들이 보면 알 수 있어. 부모님 옆에 있는 상태에서 자신 있게 물어봤을 때 내가 1등급 맞을 수 있는 과정 그리고 프로그램을 얘기해 주세요 라고 얘기했을 때 여러분들 부모님이 옆에 있다면 속일 수 없어. 이건 내가 단언해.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부모님이랑 같이 적어도 여러분들이 만족할 만한 학원을 찾으려면은 적어도 내가 봤을 때는 5군데 이상은 돌아야 돼. 발품을 팔더라도 여러분들과 맞을 수 있는, 그리고 여러분들이 검증이 된 선생님들을 찾는 게 중요하다는 거야. 선생님이 방금 얘기한 요건들이 충족이 안 된다면은 사실은 점수는 1등급은 나오기 힘들다고 내가 단언할 수 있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부탁하면은, 여러분들 쓸데없이 그 어떤 그 대한민국 1타 뭐 이런 뭐 인간 강사 이런 거에 여러분들 의미 주시면 안 돼요. 1등급은 본인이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1등급은 본인이 1등급을 만들려고 마음을 먹었을 때 여러분들 주위에 그 학원 선생님이든 학교 선생님이든 어머니든 아버지든 아니면 사촌 오빠든 시너지가 맞았을 때 1등급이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얘기해 줄게요. 우리 1등급은 100명 중에 4%예요. 4명입니다. 그러면요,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만약에 대한민국 1타 라고 하는 사람들한테 배워서 그 사람들이 다 서울대 연고대 간다면은 그 수업을 듣는 애들은 전원 다 서울대 연고대를 가야 돼. 안타깝게도 비율적으로 따져볼까요? 조사하면 뭐 얘기 다 나오겠지만 비율은 거의 비슷합니다. 이 얘기 무슨 얘기냐면요, 내가 가르치나 흔히 얘기하는 인강이 얘기하는 1타 강사들이 가르치나 차이가 없다는 거야. 왜? 이게 고등학교 수학이야. 뭐 대학교 수학이 아니야. 야, 고등학교 수학 이 정도 못하면은 이건 프로 강사가 아니야. 그럼 결국에 여기서는 학생한테 포인트가 있다는 거야. 선생님한테 포인트가 있잖아. 선생님들은요, 레벨이 만렙이라 그래요. 어느 정도 만렙을 찍잖아요. 그럼 그 이상 오르지 않습니다. 오를 수가 없어. 너무 쉬워. 수능 자체가 너무 쉬워. 솔직히 얘기해서. 수능 자체가 접근할 수 있는 부류가 너무 한정적이야. 왜냐면 이게 애들이 푸는 거잖아. 우리나라 애들이 다 무슨 상황 평준화가 돼갖고 점점 애들이 발전하고 이런 게 아니잖아. 매년 매년 1등급은 비슷비슷해. 1등급 그리고 최상위권 1% 안쪽 등급도 비슷비슷해.
그리고 수능은 내가 봤던 때보다 훨씬 쉬워요. 수능 유형은 정해져 있고요. 그 접근 방법과 논리 구조를 세울 줄 안다면은 사실은 그 이상 더 이상 늘지가 않아. 나도 그게 다 안타까워. 내가 아무리 모의고사를 풀어도 그 이상 늘질 않아, 나도. 왜? 아니 뭐 다 맞는데 뭐 늘 수가 있나? 그러니까 여러분들 쓸데없이 환상 갖지 말고 여러분들 선생님들이 중요한 거 아닙니다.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선생님들은 어느 정도 이상 급이 된다면은 여러분들 본인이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과 가장 호흡을 잘 맞출 수 있는 선생님을 찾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아까 얘기했던 것들 다 명심을 하시고, 물론 분당 지역 그리고 혹은 분당 뭐 수내동 지역에 있는 학생들은 나는 지금 분명히 얘기하지만 내 이름 걸고 하는 거야. 그리고 내가 지금까지 얘기했던 것들 다 영상에 남기 때문에 거짓말 할 수가 없어. 그리고 내가 모의고사 푸는 것도 다 봐봐. 나는 스스로 내가 자신 있게 얘기하는 거야. 나는 검증이 된 카드야. 그러니까 물론 내가 맡았다고 해서 다 서울대 공고대 가지 않아. 나는 한계점이 있어. 내가 만들 수 있는 건 2등급이 다야. 1등급은 니네가 만드는 거야. 네가 1등급이 맞겠다고 다짐을 하면은 그 프로그램 세워줄게. 그리고 그 프로그램에 맞게끔 네가 만약에 내가 세워준 프로그램대로 공부를 했을 때 1등급이 안 나온다. 이러면 내가 거짓말하는 거지. 근데 나는 내가 지금까지 1등급을 본인이 맞겠다고 마음을 먹고 그 프로그램을 다 이수한 학생들이 1등급이 안 나온 케이스가 거의 없어. 왜냐면 어쩔 수가 없어. 그 학생에 맞게끔 프로그램을 짜주기 때문이야. 내가 일률적으로 프로그램을 짜고 따로 쳐라는 게 아니라 너한테 맞게끔 가장 중요한, 그러니까 네 성향이 제일 중요한 거야. 네 현재 상태에 맞게끔 프로그램을 짜주겠다는 거야. 절대로 3등급, 1등급 될 수가 없어. 대신 2등급, 2등급, 1등급 되는 거 가능해. 2등급이 1% 안에 1% 안에 드는 최상위 등급이 될 수도 없어. 여러분들이 최상위 등급이 되고 싶다면은 좀 힘들겠지만 일단은 1등급 후반 언저리는 다 찍어 오셔야 됩니다. 그게 안정적으로 찍힌다면은 그 다음에 고민해보자. 끝.